오버월드에서도 네더월드에서도 심지어 엔더월드까지 이 세상은 수많은 보스들이 존재하는 RPG 세상입니다. 저는 이 세상에서 세 명의 동료들과 함께 퀘스트에 있는 보스들에게 도전하며 백 일간 생존해볼 겁니다. 보스들은 강력하지만 RPG 세상답게 다양한 무기들과 스킬들로 저희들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저희들은 백 일 동안 보스들을 상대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해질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저는 오늘부터 성기사를 목표로 하는 수습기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남들보다 금세 배가 고파졌죠. 그래서 열심히 열매도 캐주고 궁수와 파티를 맺어서 인근 마을도 털어줬습니다. 근데 성기사가 마을을 털어도 되나?
음.
그냥 기부받은 걸로 치지 뭐. 이 일차에는 드디어 새로운 건축물을 발견했습니다. 마녀와 약탈자들이 탑을 지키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저희를 막을 순 없었죠. 그렇게 꼭대기층에 혼자 남은 소환사까지 친구들 곁으로 보내주고 약탈자의 상자를 열어봤는데 뭐야 씨발 개꿀! 안에는 다이아 장비와 다이아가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한층 더 강해질 수 있었죠. 그렇게 모험을 이어가던 도중에 저희들은 돌연변이 좀비와 마주쳤습니다.
어, 뭐야 저거?
도망갈까 우리?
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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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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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못 잡아 우리. 그리고 망설임 없이 바로 도망갔죠. 그렇게 괴물로부터 도망친 저희는 이번에는 아주 커다란 선박을 마주쳤습니다. 무슨 배인지 궁금해서 바로 올라가 봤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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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씨발 뭐야 여기 해적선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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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해적, 해적 터졌어.
해적선! 이 배의 정체는 바로 해적선이었고 해적선의 안부로 올라간 대가는 바로 목숨이었습니다. 아 씨발! 다행히 아이템은 복구했지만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 일차부터는 본격적으로 성기사가 되기 위한 과정을 밟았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모은 스킬 포인트로 성기사로 장식해줬습니다. 그러면 단 한 가지 성기사의 스킬을 배울 수 있는데 아직은 배울 수 없으니 넘어가고, 다음으로 무기도 평범한 무기가 아닌 기술을 쓸 수 있는 특수한 무기를 만들어줬습니다. 거기다가 운 좋게 마을에서 마법 테이블까지 발견하면서 직업 전용 마법사까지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개꿀 개꿀. 어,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렇게 저는 성기사의 성서를 골라 총 다섯 개의 스킬을 배웠는데 마지막에 배운 이 스킬이 얼마나 멋있을지 궁금해서 바로 한번 써봤는데 뭐야 이거? 씨발 궁극기가 이거, 이거 하나 깔고 끝이야? 원래 마지막에 배운 스킬이 개간지여야 되는데. 일단 스킬에 대한 아쉬움은 뒤로 하고 이번에는 전용 방어구를 만들어줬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높은 등급의 방어구가 나온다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 그렇게 기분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직업 스킬까지 배우면서 완전한 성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이제 그곳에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십이 일차부터는 드디어 네더월드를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볼 수 없던 유적들도 발견하고
Somebody help me!
뭐야 저건? 때로는 무모한 도전도 즐겨봤죠. 물론 두 번 다시 시도하고 싶진 않네요. 그렇게 탐험을 이어가던 도중에 아주 커다란 건축물도 찾았습니다. 분명 이 건물에 좋은 아이템이 숨겨져 있을 겁니다.
없어요.
아니 하나도 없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솔직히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서 아쉬웠는데 그런 저에게 마법상이 다가와 저에게 거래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거래할 수 있는 품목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려는데
어, 그거 걔 카다가 나중에 통수 쳐. 조심해.
번개술사의 경고를 듣고 바로 그냥 뚝배기를 깨버렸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친구를 불렀는지 다른 녀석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뚝배기를 깨버렸더니 바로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렇게 순조롭게 네더월드 탐험을 이어가던 중 드디어 보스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전부 모여서 첫 번째 보스전을 시작했습니다.
나 가!
Shield on! 무적 on!
어, 뭐야.
보스는 불을 뿜으며 저희를 공격했지만 옛말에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와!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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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잡았어요.
끝났어?
응?
보스는 저희의 생각보다 너무나도 쉽게 무너졌습니다. 뭐 어쨌든 보스도 잡았으니 장비를 수리하러 overworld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위더도 한 마리 잡아줬는데 위더가 얼마나 똑똑한지 번개술사만 따라다녔습니다.
왜, 왜 이게 나, 나한테 지랄이야, 얘.
야, 나도 저, 차라리 날 쳐라 이 개새끼야.
네, 크루세이더가 저기 있는데.
야!
이제 게임 할 줄 아네.
그렇게 한참을 나 잡아봐라 한 끝에 위더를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잡은 보스 보상으로 책을 한 권 받았는데 뭔진 모르겠고 일단 한번 써봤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방금 사용한 아이템이 스킬을 초기화시켜주는 아이템이라서 일반 스킬은 다시 찍어졌지만 아니 씨발 제로가 됐는데 이거? 직업 포인트? 직업 스킬 포인트는 처음부터 다시 모아야 했습니다. 아, 설명 좀 꼼꼼히 볼걸. 결국 경험치 파밍을 위해 네더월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딱 봐도 뭔가 수상해 보이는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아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다가 실수로 아래로 떨어졌는데 와다다다다다다 아래에는 수상한 기둥이 하나 있었습니다. 혹시 좋은 아이템이라도 있지 않을까 한번 캐봤는데 오, 씨발 미친! 좋은 아이템은커녕 보스를 소환해버렸습니다. 결국 저희는 다시 한번 모여서 보스와의 전투를 시작했죠. 전투가 시작되고 보스가 바로 도망가는 줄 알았지만 사실 로켓펀치를 날리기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로켓펀치.
거기다가 눈에서 레이저까지 쏘기 시작했죠.
뭐야, 망원경살포 뭐야, 망원경살포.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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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
아.
하지만 잠깐 내려온 사이에 광전사에게 두들겨 쳐맞다가 결국 요단강을 건너버렸습니다. 그렇게 네더월드에 있는 모든 보스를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네더월드에서 여정을 마치고 돌아와서 저는 궁수와 함께 소울스타를 따라 다음 보스를 찾아 떠났습니다. 그렇게 해변을 지나 바다를 건너 빙하 지역에 도착한 끝에 저희는 오래된 탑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바로 탑 위로 올라가줬고 탑 위에서 제단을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제단에 소울스타를 전부 넣자 시간이 밤으로 바뀌며 보스 나이트 위치가 등장했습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나이트 위치를 상대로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고 그저 열심히 도망쳤습니다. 어, 씨발 나한테 왜 이러세요? 그렇게 도망치는 사이 궁수가 편하게 공격할 수 있었고 덕분에 보스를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어서 다음 보스를 상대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솔직히 이번 보스도 저희들의 집중 공격에 쉽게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보스는 유령이 되어 다시 한번 저희를 공격했습니다.
이 페이지다! 이패가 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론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빼고는 큰 문제가 없어 이번 보스도 쉽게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자신감이 차오른 저는 혼자서 워든을 한번 사냥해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었죠. 바로 제가 데미지가 엄청 낮다는 거였죠. 결국 워든에게 두들겨 맞다가 나 도와줘요!
저건 장미가 잡고 있는 거야?
석영 도와줘! 나 존나 아파 저거. 마침 내려온 궁수에게 도움을 요청해 겨우 잡을 수 있었습니다. 와, 나 씨발 바지 빼고 다 깨졌어 미친. 결국 함부로 덤빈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받은 가스의 눈물로 만든 전용 방어구가 나이스!
모두 mythic 등급이 나오면서 최대 생명력이 백을 넘어갔고 저는 한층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 정도면 보스를 다시 상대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보스를 직접 소환해서 상대해줄 겁니다. 이번에 소환한 보스는 혼돈의 군주로 텔레포트와 fireball, 그리고 번개 마법까지 다양한 마법을 구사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번개 마법이라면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번개술사가 있었죠. 그렇게 번개술사와 함께 보스에게 모든 공격을 쏟아부었고, 그렇게 보스는 저희의 총공세를 버티지 못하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근데 솔직히 방금 전투에서 저는 깃발 꽂은 거 빼고 딱히 한 게 없는 것 같네요. 그렇게 그 후로 광질을 하던 중에
어? 보스다! 그 꽃보스 찾았어.
다음 보스를 찾았단 말에 바로 달려가줬습니다. 이번에 찾은 보스는 공허의 꽃으로 보통 지하에 서식하는데
어, 뭐지? 저 되게 인위적인 저장.
마침 지하에서 인위적인 공간을 발견한 번개술사를 통해 발견되었던 거죠.
자, 먼저 가겠습니다.
버프 쓰고. 오케이.
그렇게 저희는 보스의 둥지로 다같이
가서 어그로를 끌어!
필드.
쳐들어갔습니다. 저는 바로 보스에게 달려가서 무지성으로 공격하기 시작했고,
짱돌받기.
얘 어디 있어? 왜 안 보이냐?
이에 보스도 저항하듯이 날카로운 가시를 날려봤지만 끝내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결국 쓰러졌습니다. 근데 나 왜 용암 안에서 싸우고 있었냐? 그렇게 지하에서 보스를 해치운 저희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빙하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상대할 코렐리아 선장은 지금까지 상대한 보스들 중에서는 가장 작았지만 체력이 줄어들면 주변 사람들 납치해서 체력을 회복하는 까다로운 공격이 있는 보스였습니다.
번호 번개! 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까다로웠던 건
나, 나, 나도 좀 봐줘!
쟤 피업했는데? 어.
나도 좀 봐달라고, 이 씹새끼야!
오케이.
아.
보스가 제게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였죠.
이게 허용되지
그래도 열심히 보스를 따라다닌 결과 보스의 어그로를 끄는데 성공한 줄 알았는데
아니,
드디어 올캐드 세계선에 돌아왔다. 팔라딘이
드디어 날 봐주는구나.
나, 나를 보는데? <laughs>
미친놈인가?
그렇게 끝까지 보스는 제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죠.
아, 맛있다.
어, 잡았다. 오!
나이스.
그 뒤로 저희는 보스를 쓰러뜨리고 받은 지도로 다음 장소로 이동했고 커다란 우물과 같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우물 아래에는 우민들의 숨겨진 아지트와 그곳을 지키는 보스 장어가 있었습니다. 장어의 밀어내는 공격에 가까이 접근하기 쉽지 않았죠.
오! 와우. 와우, 와우, 나 밀렸어.
하지만 전부를 날려버릴 순 없었고 끝끝내 보스에게 붙어 총공격을 쏟아부어 보스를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실수로 동료까지도 잡아버렸죠.
아, 뭐야. 아, 뭐야.
어, 어, 미안.
그렇게 보스를 찾아다니던 도중에 이번에는 목재로 된 피라미드를 발견했습니다. 들어가고 싶었지만 문이 없어서 그냥 바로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피라미드 안에는 상자가 있었는데 딱히 필요한 건 없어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미니맵을 통해 공간이 더 있다는 걸 확인하고 바로 문을 하나 더 만들어줬습니다. 그렇게 들어온 비밀 공간에는 상자가 하나 있었고 기대하며 열어봤는데 뭐야, 이게 끝이야? 상자에는 딱히 별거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돌아가긴 아쉬워서 피라미드를 조금 더 둘러보던 와중에 상자에서 한 스태프를 발견했습니다. 무슨 마법이 있는지 마녀에게 한번 실험해봤는데 바람으로 상대방을 날려버리는 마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전하는 마법도 있었는데 회전하는 동안은 속도가 빨라져서 다음 보스를 잡으러 가는 저에게는 너무나도 유용했습니다. 그렇게 물속에서도 열심히 돌아가며 다음 보스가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렇게 다음 보스가 있는 곳에 도착했고 다음 보스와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보스에게 저의 직업 스킬을 제대로 보여줄 겁니다.
형 근처에 오지 말아봐 한번. 나 스킬 쓸게.
그렇게 보스를 직업 스킬로 벽으로 밀어붙인 데 성공했다고 생각한 순간 제 예상과 달리 보스는 벽을 뚫고 나가기 시작했고 얼떨결에 보스는 초대형 굴착기가 되어버렸죠. 그렇게 당황하는 사이에 보스는 추종자들로부터 체력을 회복했고 갑옷 내구도도 얼마 남지 않아 중간에 한번 교체해줬습니다. 그렇게 싸움은 길어지지만 끝이 보이지 않자
아, 참전해야겠다.
본격적으로 광전사가 싸움에 참전하기 시작했고 승기가 저희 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광전사의 화력으로 보스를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장비도 많이 손상되었죠. 일단 집에 있는 장비를 착용해주고 다음 보스를 소환해줬습니다. 방금 쓰러뜨린 보스와 똑같이 생겼지만 한번 쓰러지면은 새로운 무기를 꺼내 저희를 다시 한번 공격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보스의 무수한 참격을 버티고
오, 참격 날리는데? 월화천중 날리는데?
아우 씨발 착착 좀 날려라 이 개새끼야. 아프다.
강력한 에너지기파도 버텼습니다.
우와.
오.
와우, 인공지능 미사일이야?
아 씨발 다른 데 보고 참경 왜 나한테 날리냐고.
근데 이 보스 지독하게 저만 노렸습니다. 그래도 그 덕분에 동료들이 딜하는 데 집중하여 보스를 잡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전리품으로 참격을 날릴 수 있는 대검을 얻었는데 음... 솔직히 좋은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 이번 보스전에 한번 들고 가보기로 했습니다.
오.
가다.
와우.
와, 씨발 존나 멋있네.
오.
솔직히 지금까지 나온 보스들 중에서 가장 멋있게 등장한 것 같네요. 일단 저는 내려온 보스를 상대하기로 했습니다. 보스들은 다양한 스킬들로 저희를 공격했지만 솔직히 이제 거의 아프지 않네요. 그렇게 싸움을 이어가던 중
아, 나.
아, 꺼졌어.
결국 보스보다 서버가 먼저 쓰러졌습니다. 결국 다시 보스전을 치루었고 다시 한번 보스들을 죽음까지 몰아붙인 순간
어?
어, 뭐야?
오.
어, 씨발 각성했다.
야.
와우.
두 보스가 합체하면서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그렇게 보스는 최후의 발악을 했지만 역시 다구리 앞에 장사 없었습니다.
나이스.
그렇게 첫 번째 phase의 모든 보스를 해치웠습니다. 자, 이제 overworld에 남은 보스는 미로의 어머니 단 한 마리뿐입니다. 일단 빙하지역에 있다는 이야기에 빙하지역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얼음 밑에서 진동이 느껴진다는 말에 바로 얼음 밑에 바닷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별게 없다고 생각한 순간
어, 여기 밑에 뭐야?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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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봤어?
다음 보스 미로의 어머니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추위 때문에 다시 물 위로 올라가서
어, 추워, 씨.
아, 추워, 씨.
위에서 잠시 몸 좀 녹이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보스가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다음날 미로의 어머니를 찾아서 사냥을 하기 위해 다시 모였습니다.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지는 기분이군.
여기다.
왔어?
아이 미친놈 저거 씨.
<laughs> 빨리 죽여!
갑시다에! 그렇게 동료들의 연주 속에 저희들은 다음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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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잡았어?
죽었는데?
뭐야, 그건.
없어졌는데?
그렇게 오버월드에 남은 마지막 보스는 너무나도 허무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이제 남은 보스는 엔더월드에 단 한 마리뿐입니다. 마지막 보스를 상대하기 전에 방패도 하나 만들어줬는데
와우.
그렇게 새 방패도 생겼으니 기분 좋게 엔더 유적을 찾으러 떠났습니다. 어?
어? 여기다. 아,
으악! 아이고 내 다리! 조금 요란하긴 했지만 무사히 엔더 유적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번개술사가 눈을 가지고 오는 동안 간단하게 엔더 유적을 파밍해줬습니다.
아쿠아 완드라는 게 있네.
어둠의 카타나?
어.
그렇게 파밍하는 사이에 번개술사가 도착했고 그동안 모아놨던 눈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Wither Eye, Cryptic Eye, Cursed Eye 이건 된다 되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그래도 여섯 개네?
아직도 여섯 개의 눈이 남았고 저희의 몸은 조금 더 길어질 것 같네요. 그렇게 남은 여섯 개의 눈 중에서 저는 이블 아이를 찾아 떠날 겁니다. 이블 아이는 달인 등급의 성직자와 거래를 통해 얻을 수 있어서 양조기를 하나 만들어주고 바로 인근 마을의 주민을 납치해서 성직자로 만들어줬습니다.
Nope.
뭐야, 왜 안돼? 아, 녹색 옷 입은 애는 안되지? 괜히 엉뚱한 친구를 잡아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흰색 옷인 주민을 찾아 성직자로 만들어주고 경험치도 제대로 찍어줬습니다. 이제 이블 아이만 거래해주면 뭐야, 이것도 랜덤이야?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다시 주민을 납치해서 성직자로 전직시켜주고 경험치도 다시 한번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거래 품목을 확인해봤는데 널! 아이 씨발놈이! 아! 이번에도 이블 아이는 없었습니다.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또다시 시도해봤지만 제발! 아이 개새끼! 아! 한 번도 이블 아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블 아이는 포기하고 다른 눈을 찾아 떠났고 약탈자의 성과 오크브락도 찾았지만 아쉽게도 둘 다 눈이 있는 곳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눈을 찾는 동안
이러면 한 개인데? 우리 집에 가디언 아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
아, 어, 넣어놨어.
너 가디언 잡았다며.
다른 동료들이 다섯 개의 눈을 찾았고 저는 정말 마지막으로 이블 아이에 도전했습니다.
어디?
그렇게 저는 네 번째 도전의 끝에 나왔다!
어?
이블 아이를 찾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왔어? 그 이불 그거?
나왔대, 나왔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렇게 동료에게 거래 재료인 토끼발을 받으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끝내러 가자 우리.
도끼발을 갖고 싶은가? 지져봐.
토끼발 구하러 가자.
<laughs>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 그냥 두세 시간 더 하는 거지 뭘 그냥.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블 아이를 드디어 손에 넣었습니다. 됐다.
그렇게 엔더 유적으로 떠나기 전에 날탈까지 찾아서
야, 내려와! 야!
어찌저찌 길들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날탈을 타고 엔더 유적으로 돌아갔는데 이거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이블 아이를 넣어주며 엔더월드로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
오.
가자!
Let's go!
야, 밀어넣을 수 있어, 밀어넣을 수 있어.
아!
어, 나도 밀어넣어줘. 내 것도.
어, 다, 다, 다 밀어넣자, 이거.
날탈은 못 데리고 갈 줄 알았는데 데리고 갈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응?
하지만 문제는 엔더 드래곤을 쓰러뜨리고 날탈과 함께 엔더시티로 가기에는 포탈이 너무 작다는 거였습니다. 결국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헤어지게 됐네요. 그렇게 혼자 도착한 엔더시티는 정말 새로웠습니다. 전에는 보지 못한 지형과 처음 보는 몬스터도 등장했습니다.
뭐야, 씨발, 뭐 이상한 소가 같은 새끼도 있어. 뭐야, 이거.
그 중에서는 맞으면 다른 곳으로 텔레포트 시키는 공격을 하는 엔더맨도 있었습니다.
뭐야, 여기 어디야?
그렇게 계속 돌아다니다가 이번에는 신기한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나무인지 바로 확인하러 갔는데 그냥 평범한 나무였습니다. 하지만 나무 뒤로 수상한 구조물을 발견했고 그 구조물 위에서 마지막 보스의 소환 제단을 찾았습니다. 혹시라도 보스가 넉백 스킬이 있을 수 있으니 간단하게 바리게이트를 쳐주고 드디어 마지막 보스를 소환해줬습니다.
야!
응?
아, 뭐야.
오!
오오오오오.
<laughs>
<laughs>
가자! 어, 어디 갔어, 얘?
마지막 보스는 텔레포트를 하며 저희를 공격하기도 하며 자판기로 저희를 띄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떨어지자 배리어를 펼치며 저희들의 공격을 막기도 했습니다.
지금, 지금 무적, 지금 무적이야, 지금 무적이야.
아, 씨발, 버프 걸었을 때 무적이 되네.
그렇게 저희는 보스의 배리어를 깨기 위해 주변에 생성된 기둥을 깨기 시작했죠.
이거 뭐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건가?
물론 보스의 방해로 쉽지 않았지만
아니, 이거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돌아가면서 깨야 될 것 같은데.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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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모든 기둥을 깨는데 성공하면서
아, 그걸로 깨야 되는 거구나.
됐다.
됐다.
아!
됐다!
다시 보스를 몰아붙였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보스는 저희들의 공세를 버티지 못하고 끝내 쓰러졌습니다.
나이스!
오, 오, 뭐야.
우후!
혹시라도 전리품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기둥을 파봤지만
꼭 그 무덤을 파헤쳐야겠니?
아니, 그런 게 어딨어.
하지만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전리품 상자는 위에 있었습니다.
버프블록.
그렇게 마지막 전리품 상자를 확인해봤는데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 보스를 해치우며 저희들의 모험은 막을 내렸습니다. 만약 다음에도 성기사를 하겠냐고 물어본다면 저의 대답은 씨발 안해! 등 농담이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